네, 구 년 만에 스마트하게 돌아왔다 라는 차량이 있습니다. 기아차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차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대표 미니밴으로 유명하죠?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의 삼 세대 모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주행시는 없습니다. 그냥 내외관과 여러분들의 그냥 가장 기본적인 정보를 레알시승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뉴 카니발의 앞모습이죠. 어, 역동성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 라디에이터 그릴을 K 시리즈의 아무튼 그 패밀리 룩, 호랑이 코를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자체는 점점 점점 날렵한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역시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막 세련되거나 아무튼 후진적이거나 그런 게 아니고 굉장히 무난하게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뉴 카니발 운전석에 딱 앉아보고 이제 문을 닫겠습니다. 탁 닫히면서 약간 떨리는, 약간 가볍다는 느낌은 사실 듭니다. 이게 국산차가 이제 그런 가벼운 문 닫힘 이런 게 있는데 아마 가격을 무시할 수는 없겠죠. 내부 디자인은 진짜 어, 옛날 카니발하고는 진짜 확 바뀌었네요. 진짜 전체적으로 다 바뀐 것 같아요. 이 앞에 클러스터, 이게 계기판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그렇게 바뀌었고, 스티어링 휠, 이게 핸들에는 다 모든 기능을 다, 어, 사용할 수 있는 것들 다 박아놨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도 약간 운전석 쪽으로, 어, 배치해놔서 아무튼 조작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수평한 느낌으로 운전자가 운전하기 굉장히 편하게 해줬다라는 생각이 확 듭니다. 네, 차가 뒷모습을 보기 위해서 제가 급하게 돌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진짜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뭐 뉴 카니발 뒷모습도 뭐 그렇게 뭐 엄청나게 세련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아무튼 무난하게 지금 카니발에서 자랑하고 있는 팝업 싱킹 그런 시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과연 뭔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보는데 자동으로 안 올라오네요. <laughs> 자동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쫙 올라가면 아, 트렁크 공간이 없습니다. 이게 구인승인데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비밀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 이걸 집어넣어야겠죠? 머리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하나만 당기면, 당기고 밀면 들어간다고 합니다. Sinking. 이게 sinking입니다. Sinking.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딱 트렁크 공간이 있습니다. 물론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밀면 이 삼 열에 있는 의자 밀려지기 때문에 뭐 꼴빼기랄지 긴 거 같은 거를 잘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릴 때는 아주 또 쉽습니다. 또 이게 팝업이겠죠. 이건 팝업. 쭉 잡아 당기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기아에서 말하는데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세계 최초. 아이디어가 풍부한, 어, 한국인의 어떤 그런 능력을 보여주는 거겠죠. 뒷모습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아이디어가 있어야 돼. 사람이든 기계든 다. 아무튼 좋습니다. 네, 일단 내외관은 뭐 크게, 어, 부족한 면은 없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나 연비, 출력, 이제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연비와 출력과 토크는 기존 구 년 전 모델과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는 그런 점이 좀 아쉽습니다. 사실 최근의 트렌드는 연비라는 측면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거의 대동소이하게끔 만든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미니밴 시장에서, 어, 기아 카니발이 쭉 십육 년인가요? 그동안 쭉 이어왔던 그 명성은 그대로 가지고 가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가격도 경쟁력이 있고, 물론 다른 경쟁차들과의 싸움도 치열하게 지금 벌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월 사천 대의 목표를 밝혔는데요. 그만큼 팔릴지 그거는 소비자가 또 선택해야 할 몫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노컷V의 김대훈 기자였습니다. 다음에는 뉴 카니발 진짜로 몰아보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제 뒤에는 리무진 버전도 있습니다. 카니발의 리무진입니다. 아, 또 좋다는 거죠. 그런 것도 있고 다양한 라인업을 만들어서 이제 막 알려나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뉴 카니발의 건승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